이렇게 주름 져 있는 것을 사람들은 먼 처음에 초보자들은 어? 왜 주름이지? 똑 따네. 근데 실제는 이 주름 잡혀 있는 놈들이 나중에 크게 되는 대과가 되는 거야.
그래.
이게 표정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종으로 큰 것보다 횡으로 큰 것보다 종으로 큰 것을 남기고, 이 정도 해놓고 아마 이놈 날리고 이놈 두 개만 나머지 할 거니까 아예 이렇게 따도 되고. <laughs> 이래야지 이놈 두 개가 더 커진다고.
아깝다고.
아까운지는 알지 당연히. 근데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남았다. 보여?
응.
그럼 자기는 어떤 건 남길 거야?
둘 다.
<laughs> 욕심내지 말고 여기 이 가지에는 하나만 남겨야 돼.
큰 걸로 남겨놔야지.
이놈?
응.
음, 나는 이놈 남길 거야.
이유가 뭐야?
원칙이 어, 이렇게 종, 종으로 긴 것이 나중에 커져.
응.
얘는 종으로보다 횡으로 커버렸잖아 벌써. 횡으로 커진 것은 더 이상 안 커져.
음.
앞으로도 한참 더 커져야 되잖아.
음.
근데 횡으로, 지금 횡으로 이렇게 커진 것은 안 커지고 나중에 또 덩실덩실 해갖고 비대가 안 돼.
음.
근데 종으로 길고 있는 놈들은 앞으로 이 차 비대하면서도 계속 더 커져. 그런 다음에 마지막 비대기에 어, 횡으로 딱 커지거든.
살이 붙어.
일단은 처음에 이렇게 종으로 커야 돼.
음.
처음 클 때 횡으로 딱 커져 갖고 동글동글한 것은 나중에 안 커지는 거야. 이제 하는 말은 하나, 둘, 세 개 남기자. 지금, 지금 섞어보자.
어떤 애를 남기는 거야?
이걸 남기, <laughs> 남길 때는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게 이, 사, 육 정도 되겠네. 이러면 장가지에 속하는 거잖아. 여기에는 두 개나 세 개까지도 남겨도 돼. 일단 기부 쪽 것, 이놈 안 따, 따버리고 하나, 둘, 세 개 정도 남기니까 이놈, 이놈이 사라져야 되겠지. 근데 이렇게 종으로 길게 긴 것보다 횡으로 긴 거, 이것은 제거 순서의 일 순위가 돼. 종으로 길어지는 것이 나중에 커지거든. 이게 이렇게 클 놈, 이미 커져 있는 것보다 앞으로 클 놈을 남기는 거야.
이것도
가능성을 보고 키운다 이거지?
그렇죠. 정답.
이렇게 요약해서 설명해.
<laughs> 음, 여기도 봐봐.
음, 남기고 다 제대로.
어, 남겨놓은 것이 그대로 다 오히려 너무 많이 그대로 살아있잖아.
음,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.
이제 이제 이 중에서도 마지막 또 열매 솎기를 다시 한번 마지막 해야 되잖아. 이렇게 많이 살아있는데, 그래서 원래는 이 정도를 남긴 건데, 저쪽은 그 남긴 것들이 다 떨어지잖아.
음,
냉해를 입었는지 어쨌는지. 이 나무 것은 남긴 것 그대로 다 살아있잖아.
어, 다 살아있네.
음. 이제 여기서 최종적으로 이제 딱 남겨서 마지막에 달겠지. 원래 교과서적인 것은 여기에서 십오 센티미터 이 정도면은 어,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잖아. 그러면 중가지야. 이 정도는 여기다도 중가지에도 하나만 달 거거든. 그러면은 기부에서, 여기가 기부라고 하거든. 기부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따는 거야.
아까워 따지 마.
<laughs> 아니야, 이제 이건 다 됐어. 그리고 원래는 끝에 것도 따. 끝에서 중간에, 이 중간에서 하나를 골라서 봉지를 씌울 거거든. 이제 나는 여기에다 달고 싶어.
왜?
실험하기 위해서.
왜 자꾸 끝에다 달고 그래?
그러니까 이렇게 긴 놈은 나도 이렇게 하고, 결론은 여기 하나만, 이렇게 하나만 남겨.
이러면 대머리 돼.
<laughs> 약간 이놈만 딱 할 거거든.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. 이제, 어, 단가지가 있어, 단가지.
이제 내 입에 올지, 새가 먹을지, 남편이 따서 없애버릴지 알 수가 없네.
뭐라고 하는 거야.